자, 먼저 위너, 우리 위너 잡는 방법은 카탈로그 매칭도 있지만 위너 다잡아도 있죠. 그러니까 위너 다잡아로 위너를 잡는 방법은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카탈로그 매칭 같은 경우는 정말 가능성 있는 친구들을 내가 나만의 상품, 상품명을 복사해서 쿠팡 윙에서 확인해서 가능성이 있는 상품들을 위너로 잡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너 다잡아는 내가 등록한 많은 상품들 중에 위너 다잡아란 프로그램이 일정 마진 정도 이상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위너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십오 퍼센트로 등록을 했을 때 위너가 안 됐어, 이 상품이. 근데 내가 십 퍼센트로 마진을 넣어서 위너 다잡아를 돌리면 얘가 조금씩 조금씩 금액이 내려가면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위너가 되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딱 멈춰서 위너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무조건 십 퍼센트로 내려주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마진율을 최소로 해서 그거보다 높게 위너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위너 다잡아를 병행해서 쓰시면 좋겠죠. 하지만 위너 다잡아는 상품평이 있고 앞에 노출돼 있고 팔릴 만한 상품을 잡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사장님들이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네, 위너 다잡아는 그런 상품을 찾는 게 아니라 오로지 쿠팡에 있는 많은 상품 중에 위너가 될 수 있는 거 그냥 찾을 뿐이에요. 그래서 카탈로그 매칭과 위너 다잡아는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위너 다잡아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는 위너 다잡아를 다운을 받은 상태고요. 다운은 어디서 받느냐? 오너클랜에서 메인 페이지 들어가서요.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다운하셔야 돼요. 여기 위너 다잡아 클릭하시고 하단으로 내리시면 다운로드 있습니다. 로그인 한 상태에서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 돼요. 다운로드 받으시고 받으셔서 받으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뜰 거예요. 이 상태에서 사용 신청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용 신청 누르시고 동의해 주시고 확인하시고 오너클랜 아이디 비밀번호 누시는데 혹시라도 사장님들이 보통은 엑셀 같은 데다가 아이디 비번 다 넣어놓으시죠. 그러면 끝에 공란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공란도 복사하다 보면 같이 넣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정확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회원 체크하시고 다자바에 로그인하는 아이디 패스워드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오너클랜이랑 똑같은 거 쓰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헷갈리니까 중복 체크까지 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자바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위너 다잡아 로그인하면 조금 있다 뜨더라고요. 네, 바로 뜨진 않고 이렇게. 네. 자, 가, 닫기 누르고요. 위너 다잡아를 들어오시면 위너 가격 맞추기. 위너 가격 맞출 수 있는 먼저 여기서 제일 처음 하실 게 이 설정이에요. 사장님들은 처음에 들어오면 설정 값이 그대로 설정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 설정 화면에 쿠팡 아이디를 넣게 돼 있거든요. 아이디 비번 이것도 또한 아까 말씀드린 공란 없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옆에 음, 로그인을 직접 해볼 수 있게 로그인 확인 버튼이 있어요. 로그인 확인 버튼까지 누르면 이 상태로 변경됩니다.
오너클랜 로그인 정보 누시고 내가 볼 최소 마진, 나는 마진 이만큼은 돼야 된다를 넣어주시면 돼요. 수수료 제외하고 마진만이에요. 수수료 더하기 마진 아니에요. 마진만 넣어주세요. 자동 실행 설정은 말 그대로 음, 내가 위너 다잡아를 그냥 이렇게 틀어놓은 상태에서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는 시간을 결정하는 거예요. 열두 시간마다 한 번씩 위너 다잡아에 돌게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사용 체크하시고 저장하시면 돼요. 근데 다팔자처럼 이게 열려 있어야 돼요. 닫혀 있거나 로그아웃이 돼 있으면 되지가 않아요. 자동 실행은. 그래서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사장님들이 이거 그냥 위너 가격 맞추기 막 한 시간에 한 번씩 막 누르시는 분들 간혹 있거든요. 그러시면 아이피가 정지당하기도 해요. 쿠팡이 동일한 아이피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아이피를 정지하기도 해요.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그래서 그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에이피아이 정보 다팔자 하시는 분들 어디 있는지 다 알죠? 액세스 시크릿 키. 네, 다팔자 윙, 그러니까 쿠팡 윙에서 추가 판매 정보에 있죠? 긁어 오시면 돼요. 저장까지 하시면 이제 위너 가격 맞추기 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저는 이거 자동 실행 지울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삭제도 가능하거든요. 먼저 요거 설명드릴게요. 위너 가격 맞추기를 누르면 말 그대로 위너 가격 맞춰주는 거예요. 그리고 중지하기. 저 한번 위너 가격 맞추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 그러면 지금 내가 있는 여러 상품들 중에 위너 다잡아를 시작해서 위너 가격을 맞춰줄 거예요. 중지를 누르시면 일시 중지돼요. 그리고 재실행을 또 하실 수 있어요. 가격 복구는 위너 가격 맞추기가 다 끝나고 나서 내가 잘못했어. 마진율을 잘못했든지 뭘 잘못했어. 가격을 복구해주세요 할 수 있어요. 데이터 다운로드 위너 가격을 다 맞춘 후에 지금 내가 맞춘 위너 가격 맞춘 데이터를 다운받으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설정은 아까 처음에 했던 그 설정 값이고요. 상품 삭제는 잠시 중지하고 보여드릴게요. 상품 삭제는 예전에는 위너, 그러니까 쿠팡 위너가 따로 있었고 위너 맞추기 따로 있었고 그리고 삭제 프로그램 따로 있었잖아요. 그 삭제 프로그램이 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네, 완전히 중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삭제를 눌러볼게요. 상품 삭제 누르면 예외 등록 상품 기간이라고 나와요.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요 위너 다잡아는 육 개월 동안 판매 이력이 있었던 상품은 삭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의 쿠팡 윙에 육 개월 동안 상, 판매 이력이 있는 판매됐었던 상품 무조건 삭제 안 해요. 어떤 경우에도. 그러니까 그거 검려하지 마시고 예외 등록 상품 기간은 만약에 내가 일 개월로 했다. 무슨 얘기냐면 육 개월 동안 판매 이력이 있는 상품은 삭제 안 하고 그리고 일 개월 이전에 등록한 상품은 다 삭제해 주세요.
대신에 일 개월 이전에 등록된 거, 육 개월과 일 개월 사이잖아요. 그쵸? 일 개월 이전에 등록된 것도 육 개월 동안 판매 이력이 있었던 건 삭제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 개월로 해놔도 사장님들이 염려하실 건 없는 게 판매 이력이 있는 거는 결국 삭제 안 된다는 얘기죠. 다만 지금이 팔월 이십사일이면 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등록한 상품은 다 삭제 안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등록한, 그 전에 등록한 거, 칠월 이십사일 이전에 등록한 거는 삭제를 하는데 판매 이력이 있는 건 삭제 안 하겠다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사장님들이 삭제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삭제하기 누르면 삭제가 될 거예요. 근데 전 지금 삭제는 안 할게요. 다른 거를 못 하니까. 그리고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삭제 예외 상품 리스트를 설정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보통 이걸 어떤 걸 하시냐면 쿠팡 윙에 들어가서 가격 관리 들어가시면요. 아이템 위너 인 상품, 아이템 위너 상품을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사장님 잠깐만요. 여기 엑셀, 여기 보면 엑셀 다운로드 있죠. 엑셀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요거를 삭제를 안 하겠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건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장님들 생각해보면 아이템 위너가 됐지만 다른 사람들 상위에 보이지 않거나 상품평이 없는 아이템 위너 얼마나 많아요. 그쵸? 우리가 만약에 윙에서 쿠팡에서 쿠팡 여기서 보면요. 자, 요런 상품들 팔릴까요? 안 팔려요. 근데 이게 위너라면 보면 요거 같은 경우 뭐 더블유쇼핑이니까 위너가 아닐 거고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이 상품 보면요. 아, 이 상품도 요거로 볼게요. 자, 이 상품 보시면 다른 판매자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위너란 얘기잖아요. 이 사람의 위너예요. 근데 요 위너지만 이게 팔릴까요? 옆에 이렇게 만 사천 원이 버젓이 있는데요. 상품평이 있는데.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거 안 팔리는 거, 요거 팔리지도 않는데 위너예요. 굳이 이거를 놔둬야 될 이유가 있어요, 사장님들? 한 달 동안 계속 팔리, 육 개월 동안 안 팔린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냥 삭제해 주는 게 나아요. 그래서 위너 다잡아에 삭제 쓰실 때 굳이 내가 아이템 위너라고 되어 있는 가격 관리에 있는 것들까지 그러거다가 삭제하지 않으시는 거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과감하게 삭제하시고 판매 안 된 거는 삭제, 판매 안 된 건 삭제 안 되니까 그냥 두실 수 있으니까 그게 맞아요. 그리고 새로운 상품을 또 등록하고 위너 다잡아를 돌려서 위너 가격을 맞춰서 자꾸 팔릴 수 있는 상품 수를 늘려가셔야죠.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삭제하기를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개월 이전에 등록한 것들인데 그 중에 육 개월 동안 판매 이력이 있는 거를 제외하고 판매 이력이 없는 친구들만 삭제해 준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위너 다잡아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